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에도 마음이 열두 번 변하는 열두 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팔에 scrunchie를 한번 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운도 좋지 기획입니다. 다른 분들이 lucky lucky lucky라고 하셨던 그 가방을 사서 오자마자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갑시다. 여러분, 저는 참 운도 좋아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다른 분들은 되게 힘들게 구하시던데 저는 조금 쉽게 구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헤헤헤 착하게 산 덕분인 것 같아요. 제가 가는 매장이 있었는데 오늘은 다른 매장을 갔습니다. 다른 매장에 별 기대도 없이 약간 어떻게 생겼나, 여기는 어떤가 한번 찾아가 본 것 같거든요. 두 번을 갔어요. 대기가 없더라고요, 매장에. 그래서 두 번을 갔는데 두 번 다 예쁜 가방을 보고 말았어요. 한 번은 뭐 에르백이 있었고 한 번은 이게 있어서 아, 이거는 진짜 놓칠 수 없다라고 해서 데리고 왔고요. 제가 에르백을 이미 두 개를 샀기 때문에 더 이상 살 수 있는 그 제한에 걸려 있어가지고 더 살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걸 구하게 됐다 뭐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저는 근데 한 가지 색깔만 만나는 그런 경향이 있나 봐요. 여러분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꺼내볼게요. 그리고 얘는 레인 커버가 있어요. 에르백에는 없었고 에블린은 없었는데 린디는 있어요. 고급 라인인가 봐요. 이렇게 레인 커버. 여러분 모브 실베르트레 그 색깔이에요. 아시죠? 제가 이 색깔과 왜 이렇게 인연이 많은 건지 또 그 색깔이 걸렸어요. 남들은 이거를 보고 예쁘고 그 판매하시는 분들도 헉, 이게 있었어? 너무 귀엽다 막 이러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 이 색깔밖에 없나요? 다른 색깔은 없나요? 라고 했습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 미니 린디입니다. 미니 린디, 이거는 소위 실적템이에요. 그냥 얻기가 어렵고 에블린 미니처럼 구하기 어려운 제품입니다. 린디 이십육 사이즈도 되게 구하기 어려운데 그것보다 구하기 어려운 게 린디 미니입니다. 그래서 이십육이랑 이거를 고민했는데 둘 다 좋지만 미니가 더 구하기 어려워요 라고 하셔가지고 이걸 데리고 왔어요. 이 모브는 은장이랑만 나오는 것 같아요. 은장이랑 잘 어울리기도 해요. 약간 쿨한 색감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노란 조명을 켜서 그런데 지금 이거는 보라빛깔이 납니다. 직원분들도 좋아하시는 색깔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만큼 괜찮은 색상이다 라고 보면 되고, 얘는 이렇게 핸들이 있지만 요거 너무 옹졸해요. 요렇게 들기보다는 아이고 옹졸해. 큰 사이즈는 요렇게 들 수 있는데 요건 아니고 얘는 요걸로 crossbody로 드는 게 가장 예쁩니다. 여기 끈이 있기 때문에 crossbody로 들거나 숄더로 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토드처럼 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너무 예쁜데 살펴볼까요? 여기 옆에 포켓들이 있네요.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요. 포켓들이 있어요. 밑에는 이렇게 찡이 박혀 있어서 아무래도 가죽을 보호하기 좋죠. 여기 지금 비닐이 붙어 있는데 저는 비닐이 안 붙어 있는 줄 알고 왜 비닐 없어요? 이랬는데 너무 정교하게 붙어 있어서 그렇더라고요. 이제 실도 핑크 색깔로 딱 혼연일체가 된 그런 제품입니다. 너무너무 예쁘고요. 클레망스 가죽이고요. 부들부들해요. 예쁘지만 이염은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이렇게 열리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되고 여기는 또 한 번 더 돌려야 되네요. 만만치 않게 불편하다. 에르메스는 항상 이렇게 여는데 공을 많이 들이게 하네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아, 여기 구멍이 또 있어가지고 요 구멍에 또 맞춰야 돼. 어우, 이거 장난 아닌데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거를 안 잠그고 다니겠네요. 아무래도 이렇게 들고 다닐 것 같은데 사실 린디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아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 이렇게 열리나? 안 열리네요. 정성스럽게 또 양쪽을 이렇게 열어줘야 합니다. 열면은 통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수납이 많이 된다고 해요. <gasps> 여러분, 이 세 개짜리가 이 가-, 작은 가방에 들어있었어요. 그만큼 수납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안쪽에도 포켓이 있네요. 양 옆에 바깥에도 포켓이 있었고 안쪽에도 포켓이 있는데 여기에는 뭐 뭘 넣어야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포켓이 있고 넓은 면에는 포켓이 없네요. 넓은 면에 오히려 포켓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안쪽은 가죽이 조금 달라요. 부들부들한 가죽. 근데 아무래도 진짜 밝은 색이라 아우, 벌써부터 뭔가 이런 이염에 걱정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에르메스 파리 이렇게 적혀져 있고 여기 그리고 이렇게 끈으로 마찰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조금 아무래도 오염이 되기 쉽다고 하네요. 끈 길이 조절은 안 돼요. 하나로 들 수밖에 없는 유형인데 린디는 이렇게 만두 모양으로 유명해요. 들고 다니다 보면 여기 가운데가 조금씩 처져요. 처지는 만두 느낌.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네, 볼수록 귀엽긴 하네요. 이거 디피 하자마자 제가 거의 처음으로 봤다고 해요. 오늘 월초라서 물건이 되게 많았습니다. 월초에는 제가 한 번씩 가거든요. 이렇게 물건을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있어요. 유각인이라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모양을 보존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는 게 좋겠죠.
제가 빠르게 언박싱을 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감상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계속 감상을 하려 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거를 하는 거는 거기서 해보지도 않아가지고 굉장히 낯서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귀엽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또 봐요.